자, 같이 한번 봅시다. 자, 얘는 이천이십 년 수능 이십팔 번 문제인데 이것도 이제 합성함수에 관한 개념인데요. 자, 뭐 여러 가지, 그러니까 이게 이제 선생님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준비가 돼 있는 학생 같은 경우에는 아주 쉽게 풀었을 거고, 준비가 조금 부족한 학생들은 좀 어려웠을 거야. 이십팔 번이지만 아주 어려운 문제랑 비슷하게 느꼈을 거야. 근데 이제 요즘 나오는 트렌드로 봤을 때, 어, 이제 요즘에는 이제 사 점짜리가 세 문제밖에 안 나오잖아. 어, 이 정도 수준의 문제로 나올 거야. 요 정도 난이도. 어, 요거보다 조금 더 어렵게 요 근처의 난이도로 나올 건데, 이제 선생님 맨날 할 얘기하는 것처럼 준비가 돼 있지 않으면 힘들어. 자, 같이 한번 보자. 이제 니네가 얘가 역함수가 합성함수로 F의 합성함수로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이제 역함수 딱 봤는데 최고차항이 일이니까 얘는 증가만 하는 함수일 거라고. 그러니까 이 G의 역함수도 뭐만 하는 함수죠? 증가만 하는 함수일 거야. 그래서 이제 우리는 F가 어떻게 생겼냐면 요렇게 생겼단 말이야. 요렇게. 이게 이제 Y는 에프엑스죠. 근데 이제 우리 선생님이 이제 합성함수 그리는 거 우리 연습 많이 했고 또 선생님 또 영상으로 남겨놓겠지만 얘가 증가만 하는 함수니까 우리 H의 그래프는 여기 이제 달라지기는 하는데 얘랑 비슷하게 생겼을 거야. 지금 내가 그리는 H죠. 근데 이제 뭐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H가 이렇게 생기진 않았어. 이렇게 증가. 왜냐면 여기에 증가만 들어가니까 X 집어넣은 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게 이제 삼 차 함수의 역함수다 보니까 이런 스타일로 생겼거든. 요렇게 정확하게 얘기하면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요렇게 생겼는데 뭐 이거를 알면 너무너무 좋은 거고 몰라도 풀 수 있어야 되는데 가조건에 의해서 봐봐. 엑스 마이너스 일에 절대값 에이치엑스잖아. 얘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는 요 자리가 일이라는 얘기야. 요 자리가 일. 무슨 말이야? 에이치 일이 영이고 요 자리가 뭐하다는 얘기예요. 요렇게 접을 거잖아. 그러니까 요 자리가 미분 가능하지 않고 이 자리는 어떻게 될 거야? 미분 가능한 자리가 된다라는 얘기지. 그래서 에이치 일이 영이니까 우리는 저 H라는 함수에 F에다가 G inverse 얼마? 일을 집어넣어주면 얼마 나온다? 영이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지. 근데 우리는 G inverse 일이 얼마야? 영이잖아. 왜? G에다가 영 집어넣으면 일 나오죠? 자, 여기다 이제 영 집어넣으면 일 나오는 거 보여야 되죠? 자, 여기 한번 보자. 카메라 좀 늦게 따라오네. 영 집어넣으면 일 나오는 게 보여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F, 자, 여기다가 이제 G inverse, 자, 일 집어넣으면 영 나와. 그래서 우리는 뭐라는 거 알았어? 에프 영이 영이라는 걸 알았다고. 그러니까 이제 에프엑스를 보면 영 되는 애가 누가 있어? A하고 B가 있다라는 얘기지. 영 되는 애가 누가 있다고? A하고 B가 있다는 얘기야. 근데 우리는 뭐가? 이 A가 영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왜냐면 이 G inverse 함수가 증가하는 함수기 때문에 이렇게 얘가 이제 증가하는 함수기 때문에 먼저 만나는 애가 A를 먼저 만날 거고, 왜? G 인버스의 치역이 에프엑스의 정의역으로 들어가니까 A를 먼저 만날 거고 나중에 B를 먼저 만날 거니까 앞쪽에 먼저 나오는 자리가 뭐가 될 거다? 영이 될 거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뭐라는 걸 알았어? 에프엑스가 x의 x 마이너스 b의 얼마? 제곱이라는 걸 알았고, 문제를 봤더니 h를 미분해서 삼 집어넣으라 그랬나? 삼 집어넣으면 얼마라 그랬죠? 이라고 그랬으니까 h를 미분해보면 자, f prime g inverse 자, x에 자, 곱하기 g 인버스를 한번 미분한 거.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여기다가 삼을 집어넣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g inverse 삼이 얼마니? 라는 걸 구해야 되는데 지 일이 삼이잖아. 그러니까 왜? 역함수의 x좌표는 원함수의 무슨 좌표? y좌표죠? 그러면 일로 또 따라와서 요 새끼가 누가 나오는 거? 삼 나오는 건데 딱 보면 막 일 집어넣으면 삼 나오는 거 보이잖아. 이걸 언제까지 방정식으로 풀 거냐고 선생님이 얘기를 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얘가 얼마가 나와? 일이 나올 거라고. 그래가지고 우리는 자, 여기다 쓰면 되겠다. 자, h prime 삼이 얼마란 얘기야. f prime 얘 얼마 되기로 했냐? 일 되기로 했잖아. 그 다음에 곱하기 얘는 대응되는 자리가 얼마예요? 일이죠? 그러니까 얘는 g prime 얼마? 일분의 일이 될 거라는 뜻이죠. 왜? 여기에 이제 삼에 대응되는 자리는 일이니까 일에서의 기울기에 역수를 쳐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어, 선생님이 계산을 안 할 거야. 뭐 어차피 니네가 계산을 해야 되니까. 그럼 저 에프엑스 어디 있어? 여기 있네. 요거 미분해서 일 집어넣고 g는 아예 나와 있죠? 미분해서 일 집어넣으면 값 나와 안 나와? 그래서 그 값이 얼마라고 그랬어? 요건 니네가 계산해. 자, 이라고 했네요. 그럼 이제 우리는 b가 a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양수 얼마가 나오죠? b가 두 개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가 나올 거란 얘기야. 내가 계산하는 건 의미가 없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b가 얼마라는 거 알았어? 자, 오라는 거 알았어. 그래서 물어보는 게 에프 팔 뭐 물어봤더라? 자, 에프 팔이 되는 거죠. 뭐 근데 뭐 답이 뭐 중요한가? 여기다 팔 집어넣으면 구, 뭐 칠십이인데 어, 답보다 푸는 게 더 중요하죠. 그래서 이 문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고 얘가 무슨 함수야? 증가만 하는 함수기 때문에 만들어지는 합성함수 h는 어떻게 생겼다? 겉함수랑 비슷하게 생겼다.
요렇게. 그래서 얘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 이게 준비되어 있어요. 에이치 일은 영이고 요런 형태를 띈 자리. 여기는 아니란 얘기죠. 요런 형태를, 요런 형태를 띈 자리여야 된다. 근데 이제 요 자리 갖다 풀어봤더니 영인데 에프 영은 영인데 그럼 앞에 게 영이냐 뒤에 게 영이냐? 들어간 함수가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얘를 먼저 만나죠? 앞쪽에서 만난 놈이 영이다. 그래서 A가 영이다. 그 다음부터는 역함수 미분법 가지고 그냥 열심히만 풀어주시면 답이 나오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